네, 안녕하세요. 샤샷입니다. 네, 오늘은 한번 11홀 발키리 영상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한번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약간은 오버홀 느낌이 나는 11홀이기 때문에 공략으로서의 어떤 의미보다는 한번 11홀에서 발키리가 어떻게 뛰어노는지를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격자는 페인 6년차고요. 네, 상대방도 한국 클랜입니다. 자, 일단은 초기에 뭐 마녀 소수, 그 다음에 뭐 영웅 3마리죠. 두 마리라고 말할 뻔했어요. 영웅 3마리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쵸. 발키리가 들어가는데, 지금 약간 건물 타겟팅이 없어지면서 발키리가 두 부대로 갈렸습니다. 자, 과연 저기 어떤 영향을 미칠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라바가 튀어나와서, 예, 아이스 월을 줬는데, 석궁 쪽, 그 다음에 연구소, 그 다음에 해골. 자, 타운 홀 금방 깨지겠죠. 예, 그 다음에 또 아래로 내려간 것 같아요. 자, 발키리가 또 한쪽 부대가 들어왔어요. 왼쪽에서. 지금 아처퀸 쪽으로 해서 다시 들어왔고요. 아, 이렇게 무적까지 쓰면은 발키리 무섭죠. 지금 발키리는 기본적으로 잘 뭉쳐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내 발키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를 확인하시려면 소리를 들으셔야 돼요. 소리. 발키리 죽을 때 나는 소리 있잖아요. 예, 그 소리를 듣고 그게 몇 개 나는지를 이렇게 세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육안으로는 사실 힘듭니다. 몇 개 남았는지 확인하기 힘들고, 이게 이게 죽었을 때 그 소리를 들으면 15개에서 12개 남았군, 10개 남았군, 이렇게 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예, 뭐 저기 뭐죠? 힐 세레모니까지 <laughs> 예, 멋있게 들어갔고요. 깔끔하게 완파를 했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조대님 영상인데요. 일단 배치가 상당히 올드해요. 지금 뭐죠? 지진 4개로 벽을 좀 뚫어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약간 지진 하나가 좀 삑사리나면서 벽이 1차 벽이 좀 깨지진 않았는데 괜찮습니다. 1차 벽 보라색 벽이라 그냥 골렘이 깨면 돼요. 예, 어느 정도 맞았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보라색 벽 굉장히 낮죠. 금방 깨지겠네요. 예, 지금 영웅 3마리, 그 다음에 뭐 골렘, 법사, 소수 들어가고 있는데 왠지 저 병력만 가지고도 좀 밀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비주얼입니다. 자, 지금 발키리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아까는 18 발키리, 이번에는 15 발키리입니다. 자, 센터 쪽에 아처퀸 쪽으로 안 들어가나요? 아처퀸 바로 죽어버렸고요. 자, 발키리가 지금 센터에 한 부대, 그 다음에 외곽 쪽에 한 부대 있는데, 아, 뭐 파괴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일단은 뭐 11홀에서도 그 파괴력 여전하고요. 물론 이게 진짜 풀방타 11홀이라면 당연히 저희 예, 조대님이든 아까 페인 6년차님이든 발키리 쓰지 않았겠죠. 하지만 지금처럼 약간 오버홀 clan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키리 쓰게 되면 아주 상당히 기분 좋게 조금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원한 영상 지금 나오고 있고요. 발키리 자체는 다 죽었는데 지금 보시면 방타가 은근히 많이 남은 것 같지만 또 별로 없어요. 자, 과연 아처퀸 살릴 수 있을까요? 아처퀸. 자, 골렘이 다가준다면, 아, 골렘이 또 먼저 오네요. 또 이럴 때 또 매너 있는 척 한다고 골렘이 뭐 레이디 퍼스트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네, 이럴 때는 골렘이 먼저 밀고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설사 아처퀸이 죽었더라도 그랜드 워든이 또 뒤에 있어가지고 무난하게 완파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발키리 영상 두 개 준비해 봤고요. 마지막으로 작년 11월 달에 저희 town hall clan끼리 내전했을 때 제가 선별한 라벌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미공개 영상인데 거기 한번 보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격을 들어가는데 처음에 이제 clan성을 빼기 위해서 귀팅 놓는데 갑자기 뇌전이 튀어나와가지고 살짝 당황했어요. 원래는 balloon 두 기로 그냥 박격포만 깨려고 했는데 뇌전탑이 튀어나와가지고 급하게 balloon 한 개 더 넣고, 그다음에 신속 넣어가지고 그래도 이득 봤습니다. 박격포 어쨌든 뭐 깨졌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깨주고, clan성에서 dragon이 안 나오고 법사만 3개가 나와서 나머지는 뭐 balloon인가 보다 이러고 일단 무시하고 그냥 독마법 썼습니다. 원래는 dragon이었으면은 이제 빼가지고 아처퀸을 썼어야 되는데 일단 영웅 두 개를 살렸어요. 네, 그리고 원래 독마법은 아처퀸 쪽에 넣어주려고 했는데 어쨌든 뭐 살았습니다. 그래서 5개 방향으로 총 이제 진입을 하게 되고요. 시작하자마자 검은색 폭탄이 4개가 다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라바가 다 죽었고 지금 3렙짜리 라바를 6시, 7시 쪽에서 지금 집어넣는데 다행히 그게 밸런스가 잘 맞았고요. 예, 12시 쪽에 있는 대공포가 조금 늦게 깨지면서 사실은 라바가 한쪽을 몰릴 수 있었었는데 한 기를 조금 늦게 넣음으로써 타이밍이 좀 맞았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영웅 두기 넣어가지고 바바킹으로 탱킹해주고 아처퀸으로 지금 아처타워 하나 잡았고요. 그 다음에 아처퀸이 타운홀까지만 깨주면 지금 이득이죠. 여기에 지금 하나가 석궁이 지상모드여가지고 요것도 조금 이득 받고요. 지금 방어타워가 은근히 넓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아처타워가 계속 balloon을 때려요. 지금 라바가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라바가 방금 터졌죠? 예예. 그렇게 해서 지금 아처타워 깨고 죽나요, balloon? 어우, 죽기 전에 살았는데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아처타워까지 갈 수 있으련가 모르겠어요. 가는 사이에 엄청 맞을 거거든요. 뭐 지금 풀로 피가 차 있는 애들이 아니라, 하나는 거의 지금 피가 차 있었는데, 예, 워낙 느려가지고 가는 동안에 죽죠.
터지고 나머지 하나는 피가 거의 없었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힘든가 싶었는데 여기 저장소랑 그 바바킹이 나란히 좀 깨지면서 타이밍이 맞았어요. 그래서 양 사이드에서 지금 아처타워 때리는 애는 없지만 양 사이드에 워낙 많은 지금 라바펍이 있고 아처킹까지 좀 때려주기 때문에 오, 되게 운 좋게 예, 펍과 아처킹만으로 아처타워 잡아줬고요. 네, 그리고 나머지 잔여 건물 깨고 건물 하나가 지금 장례집이 다 사이드에 있었기 때문에 이쪽 3시에 하나 남았죠. 12시 쪽과 9시 쪽은 깨졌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